A, B를 포함한 6명이 있나 봐요. 둘, 셋, 총 6명이 이렇게 있나 봐요. A가 위원으로 뽑혔을 때 B도 뽑힐 확률. 자, A가 뽑혔다는 가정 아래 B도 위원일 확률을 구해보자. 자, 그러니까 A가 뽑혔다는 가정 아래 B도 뽑혀야 되겠다. 그럼 얘는 PA분의 PA교 B가 되겠죠? 일단 A가 뽑혔다는 가정 아래입니다. A가 뽑혔습니다. 그러니까 PA를 먼저 뽑아야 돼요. 그러면 6C3이죠? 거기서 A가 뽑혀야 돼요. A가 뽑혀야 되니까 A를 뽑았다고 생각하고 5C 아무나 뽑으면 되겠죠. 5C 5C 아무나 뽑으면 됩니다. 5C. 그 다음에 동시에 뽑아야 되니까 동시에 뽑을 확률은 63에서 AB를 뽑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4C 이제 몇 명만 더 뽑으면 될까요? 두 명이 벌써 뽑혔으니까 4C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약분돼서 5C 5, 4를 2로 나눠주니까 10, 여기는 4, 그래서 5분의 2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A가 뽑혔다. 자, 이게 첫 번째에 대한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뭐, 즉 A가 뽑혔다는 상황에서 이렇게 A가 뽑혔어요. 이렇게 3명 누가 되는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전체 경우는 A가 뽑았다고 생각을 한 다음에 그럼 이 경우는 이제 이게 분모가 되는 거죠. 이게 분모가 되는 경우는 A가 뽑혔다. A가 뽑혔으니까 이제 두 명만 더 뽑으면 되는데, 그 두 명은 어떻게 됩니까? A가 한 명 없어졌으니까 5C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A가 뽑혔다는 가정 아래 B도 뽑혀야 돼요. B도 뽑혀야 돼요. 그럼 이제 한 명만 이제 더 뽑으면 되는 거죠. 그거면은 이제는 두 명이 벌써 뽑혔으니까 이제 5명이 아니라 4명이 되고 4명 중에 이제 한 명만 더 뽑으면 되겠다. 그래서 이게 전체 경우 5C분의 4C1이 되겠다. 맞죠? 5C분의 4C1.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